금천구가 총 8억 원에 달하는 2016년 금천구 주민참여예산사업을 선정하기 위한 모바일 투표를 시작했습니다. 모바일 투표의 대상 사업은 건설, 경제산업, 공원, 교통주택, 문화체육 등 8개 분야 총 50개인데요. 구체적인 사업으로는 경로당 핸드레일 설치, 은행나무시장 CCTV 구축, 공구도서관 개설 등이 있습니다. 지난 2011년 위원회와 지역협의체 구성을 통해 시작된 금천구 주민참여예산제도는 지난해부터 구민참여단 100명을 모집해 구민들의 참여 기회를 확대해왔으며, 특히 올해는 모바일 투표를 통해 모든 구민들이 사업 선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금천구 주민은 누구나 모바일 투표에 참여 가능하며 오는 10월 1일 개최될 금천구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총회에서 참여예산위원과 모바일 투표 결과가 각각 50%씩 반영돼 최종 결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한편 모바일 투표는 오는 9월 24일 오후 6시까지 진행되며 금천구 모바일 홈페이지에 접속해 본인 인증 과정을 거쳐 50개 상정사업 중 10개 사업에 투표할 수 있습니다.